요한삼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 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으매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 삼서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한은 자신의 마지막 세 번째 서신을 쓰면서 세 명의 인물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명은 가이오이고 또 두 번째는 디오드레베이고 세 번째는 데메드리오입니다. 우리 먼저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요한은 가이오를 소개하면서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이 수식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붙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은 그만큼 가이오에 대해서 특별한 애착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요한은 이 가이오에게 이토록 사랑한다라는 이러한 표현을 두 번씩이나 사용하면서 애착을 드러내고 있을까요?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다른 무엇도 아닌 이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요한은 가이오에 대해서 특별한 사랑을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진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그 믿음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이단들은 진리를 가지고 왜곡시키고 또 미혹하면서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도록 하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가이오는 그것과 반대로 오직 진리 안에 거하며 살아왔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이오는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로마 시대에 상당한 지위와 그 위치에 있었던 인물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결단한 이후부터 그는 진리 안에 머물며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렇다면 요한이 이토록 사랑하며 극찬을 받았던 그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오 절과 팔 절 본문에서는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오 절과 팔 절 본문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가이오를 향하여서 또다시 언급하고 있는 것은 사랑하는 자여. 사랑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또 사랑하는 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럼 가이오는 무엇을 했을까요? 바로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을 섬겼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가이오는 나그네 된 자들을 잘 섬겨 주었던 그러한 인물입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요한은 가이오에게 사랑하는 자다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그네를 어떻게 대접을 해 주었을까요? 바로 나그네 된 자들에게 바로 사랑으로 대접하고 영접하는 것이었다라고 오늘 팔 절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은 마땅하다라고 요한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가이오는 나그네 된 자들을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며 그들을 대접하고 영접했다라고 하는 사실 기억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요한은 특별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랑을 강조했던, 그리고 사랑을 많이 우리에게 전해준 그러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요한은 가이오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그가 사랑으로 나그네를 대접하고 영접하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사랑을 나누고 또 교회에 전해주었다라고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은 진실되이 행하는 데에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성품을 간직하고 상대를 사랑해도 아무런 실천이나 행함이 없다면 그것이 진정한 사랑의 실천이라고 우리는 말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사랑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오늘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사랑이 곧 율법의 완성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고 식사를 마치신 후에 새 계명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하여서 우리는 예수님은 곧 사랑의 결정체다라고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그분은 우리 진리이시고 사랑을 완전히 행하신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어쩌면 예수님의 그 가르침에 따라서 요한은 사랑을 수없이 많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데, 그 요한이 강조하는 사랑을 실천했던 그 가이오를 향해서 요한은 다음과 같은 축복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이 사랑을 실천하는 그 사랑하는 자에게 이러한 축복을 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권면하는, 권면해주는 그 축복의 말씀, 우리도 사랑하는 자라고 하는 이 칭호를 받으면서 우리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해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요한은 가이오만을 이렇게 칭찬한 것이 아닙니다. 다른 두 명, 디오드레베와 데메드리오가 있습니다. 디오드레베는 나그네 곧 순례자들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또 자기 스스로가 높아지기를 바랬던 그런 인물입니다. 반면에 데메드리오는 여러 사람을 통해서 칭찬을 들을 정도로 이 선한 증거를 많이 받았던 그러한 인물입니다. 요한은 이 디오드레베와 데메드리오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여러분, 가이오는 나그네를 영접하고 받아들였던, 그리하여서 요한에게 칭찬을 받았던 인물이지만 그와 반대로 디오드레베는 나그네를 내쫓고 또 오히려 나그네를 영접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영접하지 말 것을 권하고 내어쫓는 일을 행했던 그러한 인물입니다. 반면 데메드리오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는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여러분, 이 당시의 나그네는 사실 순례 전도자들을 의미합니다. 순례 전도자들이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또 교회에 찾아가서 먹을 것을 먹고 또 쉼을 청하면서 그곳에서도 복음을 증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이오나 데메드리오는 그러한 순례자들을 잘 영접했을 뿐만 아니라 잘 대접하고 또 그 다음 사역지에서 복음을 잘 증거할 수 있도록 섬겼던 그러한 사람들이죠. 반면에 디오드레베는 어떤 인물입니까? 바로 교회에 있으면서 그러한 자들을 섬기면 안 된다라고 말하고 뿐만 아니라 섬기려고 하는 그 섬김까지도 가로막았던 그 인물이 바로 디오드레베입니다.
여러분, 두 명 모두 교회에서 섬기며 그곳에서 인정받는 자들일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명은 인정받고 한 명은 오히려 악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일이 인정받을 것 같지만 잘 생각해 보면 진실한 사랑과 말씀을 통해서 교회를 섬기는 것과 자신의 유익, 그리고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관점으로 교회를 섬기는 것은 이처럼 큰 결과의 차이를 나타낸다라고 하는 것을 두 인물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나의 생각과 관점에서 교회를 섬기며 부서를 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진실한 사랑으로 진리 안에서 사랑의 권면과 실천으로 섬기고 계십니까? 요한은 가이오에게 넘치는 사랑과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메드리오를 향해서도 인정하고 또 그가 인정받고 있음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디오드레베는 오늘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느니라. 오히려 자신의 일로 인하여서 악하고 하나님을 뵙지 못할 것이라는 그 이야기까지 듣고 있습니다. 우리의 섬김, 우리의 사랑과 그 실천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칭찬받는 자로, 인정받는 자로 세워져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귀하고 복된 우리 귀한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진실한 사랑으로 섬기며 주께 나아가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그리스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세계 교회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이 가난한 자, 나그네 된 자들에게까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는 코로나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치유와 회복하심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진실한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자 기도합니다. 기도를 통하여 마음밭이 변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충만함으로 이웃을 섬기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교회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가난한 자, 나그네 된 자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아프리카와 아프가니스탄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그들에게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해방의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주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걸 우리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